미국이 베네수엘라 정권의 마약 밀수 및 테러 조직과의 결탁을 응징하기 위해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 즉 남카리브해에 대규모 군전력을 파견한 가운데 베네수엘라 역시 군함을 전진 배치하기로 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외신 등에 따르면 베네수엘라의 국방장관 블라디미르 파드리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떤 이든 베네수엘라 영토에 발을 들여놓을 엄두도 내지 말라 고 경고한 뒤 우리는 조국 수호를 위해 드론을 동원해 영토 순찰을 진행하고 있으며 영해에 함정들이 배치될 것이라고 말했다. 지난 팔월 칠일 미국 법무장관 팸 본디는 마두로 대통령에 대한 현상금을 기존보다 두 배 올린 오천만 달러 한화 약 칠백억 원로 발표한 바 있다. 이에 대해 마두로는 즉시 불법적인 정권 전복 시도라고 비난하며 사백오십만 명의 민병대를 동원해 대응하겠다는 특별안보 계획을 발동했다. 기세는 좋을지 모르지만 지지층들만 마두로를 따를 게 분명한 상황에서 진짜 미국과 대결이 펼쳐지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